보수 정치 망치는 국힘 정치인들. 국민의힘 지금 정치인들의 문제가 뭐냐라는 거지. 여기 이제 서브타이틀에 자기 공천 득실만 계산하고 모두 개인 욕심뿐이고, 그러니까 그 결과 영남당, 강남당의 악순환이 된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국힘의 문제가 뭐냐? 자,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민주당 같은 경우는 윤정부 초기에 국힘과 민주당 쪽 사람들에게 1년 남은 총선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냐고 물어본 적이 있다. 그랬더니 민주당은 선거에 대한 절박함, 치밀한 준비, 구체적인 전술 전략, 모여드는 사람들 등 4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힘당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열심히 하겠다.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거지. 어떻게 열심히 하느냐, 이게 있어야지. How to가 이제 how to. 지역구별로 당선 가능 인재를 선별하고 여론조사를 해보고 있느냐, 공천 갈등을 극복할 시스템은 준비하고 있느냐는 질문에도 앞으로 다 하겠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1년 뒤에 봤더니 하나도 하지 않고 있더라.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였다. 시간에 쫓겨서 결국 공천 돌려막기나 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울산 남구갑의 김상욱이 같은 게 튀어나오는 거죠. 어휴, 진짜. 그래서 국민의힘의 이런 선거 준비하는 과정, 뭐 전략도 없고 준비도 안 되고 인물도 별로 없고, 이거는 그 의원들이 권력자 눈치를 살피는 일이 체질화됐기 때문이다. 왜? 위에 사람한테만 잘 보이면 공천 받아가지고 딱 줄 타고 내려오면 영남에서는 당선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수도권이 고갈된다는 거예요. 수도권. 여기도 보면 선거가 계속 패배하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대한민국 국회의원 300명 중에 거의 절반이 서울, 인천, 경기도에 몰려 있는데 국민의힘이 수도권에서 연속으로 전멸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지역구 관리가 안 되는 거죠. 지역구 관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 조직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유능한 경쟁력 있는 사람들은 국민의힘 안 간다 이거예요. 수도권에서는 전부 민주당 간다는 거예요. 즉 국민의힘 당을 위해서 싸워줄 우수한 인재들이 수도권에서는 전부 민주당 가버린다는 거예요. 아니 뭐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하나, 뭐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원 하나, 수도권에서 국회의원 하나 똑같이 이러고 민주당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는 뭐냐? 국민의힘은 점점 영남당, 강남당으로 고착되고 있다. 영남 지역이나 강남에서 공천 안 받으면 국회의원 배지하기 힘들다. 또 국민의힘의 영남권, 강남권 의원들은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기 때문에 대한민국 전체 국민이 뭘 고민하느냐? 특히 중요한 수도권 민심에 민감하지 않다. 오히려 대통령과 당대표에게 잘 보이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본다. 뭐 대의는 명분일 뿐이고 목적은 모두 자기 개인의 욕심이다.
뭐 자기 개인 욕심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국민의힘 당의 정치 세력의 문제가 바로 이런 것들이다. 제가 아까 방송 시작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죠. 길게 보시자고요. 길게. 선거란 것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길 때 어떻게 이기느냐, 질 때 어떻게 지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기기 위해서 온갖 떴다방들 날아다니고 당헌 당규 다 훼손시켜버리고 난장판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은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질 때 지더라도 원칙을 가지고 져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에 새로운 희망의 싹이 돌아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김문수, 한덕수 이 사태에 대해서 좀 길게 보고, 예를 들자면 뭐 이번 대선에 참 지면 이제 이재명 5년 독재 시대가 열리겠죠. 근데 만약에 이번 선거가 잘 안 되면 결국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겠죠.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실력을 쌓아야 되죠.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 공부도 하고 뭐 각 당에서 지금 뭐 중앙연수원 같은 것도 다시 만들어서 당원 교육도 시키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려고 해야지, 떴다방처럼 선거철만 되면 우르르 모여가지고 그냥 공천 하나 받아보려고 배지 한번 달아보려고 이러면은 떴다방 조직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응? 선거 지고 나면 사무실에 아무도 없고 횡하니 그냥.